네, 비도 좀 잔잔해졌고 기분 좋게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티샷. 네, 가운데로 잘 갔습니다.
다 죽었어.
120m 치는 누나.
자,
좀 짧게 갔지만 그래도 잘 갔네요.
나보다 앞에.
빨리 치는 누나 얼마나 빨리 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진짜 빨리 치네요. 멀리 치는 누나. 네, 후반전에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주 시원하게 잘 나갔네요.
자, 후반 시작했습니다. 네, 센 누나들.
사실 이날 비도 많이 오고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비가 좀 많이 왔습니다. 거기에 습도도 굉장히 높고 그래서 굉장히 땀도 많이 나고 전반적으로 상황이 좀 안 좋아서 대부분 실력이 보통 평소 실력보다 많이 좀 안 나온 것 같더라고요.
좋다. 오, 좋다. 오, 오케이, 가겠는데?
네, 120m 치는 누나 파이고요. 멀리 치는 누나도 네, 컨시드 파입니다. 저는 온그린이 안 됐는데 약간 짧게 들어가면서 금방 휘어버려서 좀 애매한 파퍼팅을 남겨놨습니다. 빨리 치는 누나. 네, 나이스 파입니다. 세 분 모두 파를 기록했고요. 저는 안타깝게 안 들어가면서 보기로 마무리하고 다음 홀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홀 티샷. 좀 낮게 날아가긴 했지만 그래도 잘 갔습니다. 네, 후반전에 다시 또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네, 날씨가 오늘 참 안 도와주네요. 빨리 치는 누나는 좀 낮게 맞긴 했는데 그래도 가운데 잘 갔습니다. 네, 잘 갔고요.
이렇게 해서 탁재훈이. 나 탁재훈 되게 좋아하거든.
네, 120m 치는 누나는 탁재훈님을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와우.
아, 네, 잘 갔습니다.
세컨 샷 잘 갔고요. 빨리 치는 누나 공이 깊은 러프에 빠졌는데 약간 미스가 있었지만 그래도 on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그냥 바로 넣어버렸더라고요. 나이스 보기 잘 막았습니다. 저는 어프로치 미스가 있어서 좀 멀리 남았습니다. 이것도 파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멀리 치는 누나 컨시드 파이고요. 조금 길어서 마크 하겠습니다. 네, 예상했던 대로 또 실점을 하게 됩니다. 네, 보기로 잘 막았습니다. 저도 보기로 막아야 될 텐데요. 네, 잘 막았습니다. 아쉽지만 다음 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후반 세 번째 홀 파5입니다. 코스의 모양이 전홀 파4 티샷 할 때 모양이랑 좀 비슷하네요. 잘 갔고요. 네, 멀리 치는 누나. 네, 역시 기가 막히게 잘 날아갔습니다. 누나들이 비가 오늘도 참 잘 치더라고요. 네, 역시 또 잘 날아갔습니다.
꽂아요.
120m 치는 누나. 네, 또 잘 날아갔습니다. 오늘 아주 기분이 참 좋으시네요. 네.
편집될지 몰라서 <laughs> 언제 편집될지 몰라서 계속.
세컨 샷도 잘 날아갔고요. 저는 요 라이가 조금 좀 어려운 라이였는데 그래도 비교적 잘 갔습니다. 멀리 치는 누나가 세 번째 샷이 좀 너무 멀리 나가서 해저드에 빠졌습니다. 120m 치는 누나도 네, 잘 갔고요. 비가 계속 떨어지고 젖어 있어서 이 샷이 미끄러졌다고 하더라고요.
미끄러워.
네, 약간 당겨 맞으면서 네, 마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버디 펫인데 네, 조금 짧았네요. 그래도 파를 기록합니다. 이거 가까운 거리가 안 들어가서 네, 실점을 또 하네요. 네, 더블 보기 기록합니다. 이것도 또 빠졌습니다.
후하게 오케이 드립니다.
또 더블 보기 기록했고요. 세 분이 똑같이 네.
멀리 보내고 싶으면
네, 후반에 첫 번째 파3인데 전장이 좀 길었습니다. 티샷이 컨트롤 샷에서 잘 들어갔는데 저는 살짝 그린을 좀 오버했습니다.
난 말렸다.
120m 치는 누나는 딱 거리가 드라이버 거리라서 드라이버를 잡으라고 했는데 또 하이브리드 들었다가 짧게 갔네요.
봐봐. 드라이버 치라니까. 드라이버 쳤어야지. 벙커.
내리막이 경사가 심해서 컨트롤을 한다고 했는데도 좀 세게 들어가서 핀을 많이 지나갔습니다. 네, 멀리 치는 누나도 내리막을 좀 많이 탔네요. 최대한 붙이는 작전으로 샷을 했습니다. 네, 저는 보기로 마무리했습니다. 120m 치는 누나는 여기서 퍼트가 실수가 되면서 더블 보기를 기록합니다. 네, 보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잘 맞으세요?
퍼터가 좀 잘 안 떨어지는데 퍼터만 떨어지면 문제 없습니다.
네, 후반 다섯 번째 홀 파4입니다. 제가 요즘 티샷을 할 때 5번 유틸리티로 티샷 좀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요새 아주 잘 맞는 최애템입니다. 잘 갔네요.
후원 가능.
자, 얼굴 공개할까요? <laughs> 얼굴 공개.
네. 큰일 나. 아, 얘 그나저나 지 엄마 병원에 입원시키고 치러 갔네. 날짜 모르잖아.
나의 환갑이신, 환갑을 갓 넘기신
환갑 넘으셨고 우리는 환갑 중.
환갑죠.
그래서 얼굴 가려졌습니다.
환갑인데 싱글치고.
네, 본인 말로는 환갑 즈음 됐다고 하는데 네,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잘 갔고요. 이번에 120m 치는 누나는 약간 실수가 좀 있었습니다. 멀리 치는 누나도 약간 당겨 맞으면서 좀 짧게 가긴 했는데 그 안으로 돌아와서 잘 갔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조금 밀리긴 했는데 가서 보니까 또 간신히 잘 살아 있었습니다. 네, 120m 치는 누나 보기로 마무리했고요. 여기서 빨리 치는 누나가 파를 기록했습니다. 저는 공이 어디에 맞았는지 공이 스크래치가 나 있어서 샷은 괜찮은데 퍼터하기가 그래서 동반자분들한테 동의를 구하고 공을 바꿔서 퍼팅을 했습니다. 네, 이번에 실제 타석에서 보면 시야가 굉장히 부담스럽게 좁게 되어 있었는데 그냥 시원하게 때렸습니다. 덕분에 잘 갔습니다. 네, 빨리 치는 누나는 왼쪽으로 좀 당겨지긴 했는데 가서 확인하니까 경사면에 잘 살아있더라고요. 120m 치는 누나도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 잘 살아있었습니다.
완벽한 드로우네요.
멀리 치는 누나는 또, 네, 역시 시원하게 잘 날아갔습니다. 저는 이번에 오른쪽에 그린 벙커에 빠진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벙커 턱 위에 올라가 있었네요.
벙커 빠졌다.
네, nice on. 120m 치는 누나는 미스가 있어서 그린 벙커에 빠졌습니다. 이 그린 벙커 샷이 실수가 있었는데 결과가 참 좋았습니다.
결과가 좋아.
럭키네요.
네, 120m 치는 누나 보기로 마무리했고요. 멀리 치는 누나도 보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빨리 치는 누나가 요게 지금 빠지면서 마찬가지로 또 실점을 하게 됩니다. 네, 바로 마무리합니다. 네, 후반의 두 번째 파3입니다. 오른쪽에 핀이 꽂혀 있네요. 네, 온 됐고요. 빨리 치는 누나가 이번에 핀 정면으로 아주 잘 날아갔습니다.
오, good shot.
120m 치는 누나. 네, not bad네요. 역시 잘 날아갔습니다.
루틴이 엄청 짧아요.
네, 멀리 치는 누나. 네, 컨시드 파이고요. 버디 퍼트. 네, 조금 짧게 들어가면서 네, 마찬가지로 파로 마무리합니다. 120m 치는 누나. 네, 떨어집니다.
어우, 들어갔습니다.
네, 나이스 파. 이번 홀은 4명 다 사이좋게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후반 마지막 파5 홀입니다. 저는 티샷이 가운데로 잘 날아갔네요. 아, 이번에 빨리 치는 누나하고 처음 쳐봤는데 정말 루틴도 빠르고 탄도도 저랑 비슷하게 낮고 시원시원하고 정말 잘 치더라고요. 네, 120m 치는 누나도 이번에 아주 힘차게 쳤습니다. 아, 역시 우리 멀리 치는 누나는 또 시원시원하게 잘 날아갔습니다. 아, 진짜 너무 잘 치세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우드를 잘 안 드는 편인데 라이가 좋은 상태일 때만 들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쳤는데 그래도 잘 날아갔습니다. 근데 이 세 번째 샷이 짧은 거리인데 미스가 생겨서 한 번에 올리질 못해서 참 아쉽네요. 그래도 짧은 거리인데 이 어프로치가 핀에 잘 가서 마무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120m 치는 누나 버디 퍼터인데 아쉽습니다. 이거 놓치면서 네, 보기 기록하셨고요. 저는 다행히도 파로 마무리합니다. 다음 홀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홀 파4입니다. 내리막에 있어서 시원하게 쳤습니다. 잘 갔습니다. 멀리 치는 누나가 약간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잘 갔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자기 플레이를 잘 하고 계시네요. 빨리 치는 누나 역시 가운데로 잘 날아갔습니다. 120m 치는 누나는 이 샷이 가운데로 아주 똑바로 잘 날아갔는데 그래도 약간 짧아서 네, 온그린은 하지 못했습니다. 세컨 샷. 오른쪽으로 약간 밀리면서 벙커에 빠졌네요. 이날 비도 많이 오고 그래서 벙커가 젖어 있어서 조금 걱정은 했는데 그래도 상당히 잘 쳐서 다행입니다. 네, 바로 마무리합니다. 120m 친 누나 파펫. 네, 잘 마무리합니다.
나이스 파. 대단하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할 수 있다.
오늘의 경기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지인분들을 모시고 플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루틴이 굉장히 짧은 분, 그리고 멀리 치는 장타자분, 그리고 비거리는 짧지만 숏 게임을 잘하시는 분, 이렇게 세 분과 함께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중간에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경기를 진행할 수 없을 정도로 좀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네, 역시 골프는 좋은 점수를 내기 위해서는 멀리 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숏 게임을 잘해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의 플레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영상이 즐거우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베스트 샷이라고 생각하는 이 장면을 보면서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러시는 거예요?